해외에서 산 비싼 시계, 목걸이, 팔찌, 가방 몰래 몸에 착용하고 들어오면 자진신고를 안 해도 세관에 안 걸릴까요? 공항에 사람도 많은데 설마 내가 걸리겠어 라고 생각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사실 세관에서는 우리가 착용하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 아무리 비싼 신발을 신거나 명품 시계를 차도 그걸로 우리를 잡아내지 않아요. 이미 우리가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누구의 짐을 검사할지 어느 정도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관에서 어떤 방식으로 자진신고하지 않은 여행객들을 찾아낼까요? 안녕하세요, 메타포입니다. 인천공항의 하루 이용객이 이십만 명 정도 된다고 하네요. 그럼 인천공항에서 일하는 세관 직원은 몇 명일까요? 현재 구직 사이트 사람인에 올라온 걸 보면 백 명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십만 명을 커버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숫자입니다. 이십만 명이 모두 비싼 명품을 몸에 착용하고 한국에 들어온다고 했을 때 그 중에 어떤 게 해외에서 산 제품인지 다 잡아낼 수가 있을까요? 상식적으로 불가능하겠죠. 세관도 이걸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자진신고를 하지 않은 사람들을 백 퍼센트 다 잡아낸다면 가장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그래서 결국 확률 게임으로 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해외에서 비싼 명품을 백 명이 구매했다고 해요. 그 중에서 신고 안 하고 몰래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 사람 하루에 딱 두세 명만 잡자, 이런 식으로 일을 처리하게 됩니다. 사실 두세 명만 잡아도 세관에서는 남는 장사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두세 명을 어떻게 찾아낼까요? 크게 세 가지를 봅니다. 첫 번째, 어디에서 들어왔느냐를 봐요. 명품을 구매할 확률이 높은 국가에서 들어올 사람을 우선적으로 감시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국가가 프랑스 파리나 이태리, 홍콩, 괌, 하와이입니다. 인천공항으로 들어오는 국가가 총 오십팔 개국이라고 해요. 도시는 백팔십구 개라고 하네요. 이 모든 곳을 다 확인하는 것은 세관 입장에서는 인력 낭비예요. 명품 구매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은 국가나 도시 위주로 범위를 좁히는 게 유리하겠죠. 명품을 구매할 만한 지역에서 여행을 하셨다면 세관에서 더 철저하게 보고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짐검사를 통해서 찾아내요. 해외에서 명품을 사면 보통 박스나 구성품들이 있잖아요. 뭐 개런티 카드나 더스트 백 같은 거요. 예를 들면 유럽에서 내가 롤렉스 시계를 샀어요. 시계는 차고 들어왔는데 박스나 개런티 카드는 캐리어 수화물에 넣어둔 거예요. 물론 박스가 작거나 하면 직접 가지고 비행기에 탈 수도 있겠죠. 이러면 엑스레이 검사에 걸리지 않을 수는 있어요. 우리가 국내에서 산 제품을 해외에 가지고 나갈 때 보통 박스나 구성품까지 가지고 나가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화물에 박스가 있다는 건 결국 해외에서 제품을 구매했습니다를 스스로 알리게 돼버리는 거예요. 가끔 박스를 옷에 돌돌 말아서 오면 엑스레이에 안 걸린다, 로고 부분을 은박지로 싸면 안 보인다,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요. 엑스레이를 통과하면 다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 세금을 못 내겠다 하는 분들 중에는 현지에 박스를 버리고 오는 경우도 있어요. 뭐 완전 범죄 뭐 이런 거겠죠. 아니면 박스만 뭐 페덱스나 디에이치엘로 한국으로 보내는 분들도 있어요. 뭐 그러니까 나랑 물건이랑 시간차를 두고 한국에 오는 거죠. 사실 이런 경우는 걸릴 확률이 좀 줄어들긴 합니다. 하지만 꼬리가 길면 언젠간 또 걸리더라고요. 요새는 페덱스나 뭐 디에이치엘도 명품 박스만 보내는 사람들을 따로 관리한다고 해요. 세관에서 파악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해외에 입국할 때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또 따로 짐검사를 할 수도 있어요. 박스를 버리거나 해외 우편으로 보내는 거, 이런 거 하면 안 되겠죠. 자진신고를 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여행객들의 기록을 검사하는 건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주요 감시 대상국, 뭐 파리, 이태리, 홍콩, 괌, 하와이 있었잖아요. 여기에 입국하는 사람들 위주로 그동안의 행적을 파악하는 거예요. 카드 내역을 확인하고요. 국내 면세점부터 외국 명품 매장까지 한 사람이 해외여행 나가서 총 얼마를 사용했는지 입국하기 직전에 세관에서 전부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면세 범위를 크게 초과한 몇 명을 추려서 짐검사를 진행하게 돼요. 이처럼 해외에서 카드를 많이 쓴 사람은 검사를 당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 꼭 수상한 행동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큰 가방을 들고 공항 화장실에 들어갔어요. 근데 나올 때는 그 가방이 안 보여. 누가 봐도 수상하잖아요. 화장실 앞에 설치된 씨씨티비를 통해서 그 장면을 본 세관 직원은 즉시 무전으로 감시 명령을 때립니다. 사실 이건 마약을 단속할 때 주로 사용하는 방법인데, 일단 수상해 보이면 다 감시를 붙입니다. 보통 비행기 안에서는 뭐 분실 위험도 있고 불편하니까 해외에서 산 명품 가방을 박스나 쇼핑백 안에 넣어서 가지고 와요. 그리고 세금을 피하려는 목적으로 공항 화장실에서 몰래 사용하는 척 슬쩍 메고 나오는 거죠. 근데 이게 다 씨씨티비로 누군가 다 보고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명품을 걸치고 출국장을 빠져나오다가 짐검사에 걸렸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해외여행 중 구매했는데 팔백 불이 넘어. 그럼 무조건 신고를 해야 돼요. 근데 자진신고를 안 하다가 걸렸잖아요. 가산세를 물게 되겠죠. 근데 세관에 잡혔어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던 가방이 외국에서 산 게 아니고 한국의 백화점에서 샀어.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럴 때는 내가 한국에서 이 가방을 진짜 구매했다는 증거 자료가 있어야 돼요. 뭐 백화점에서 샀으면 구매 영수증이나 뭐 인보이스, 카드 사용 내역, 뭐 인터넷으로 샀으면 뭐 결제한 사진, 이런 것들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미리 해외에 나가기 전에 세관에 걸릴 것 같은 명품들이 있잖아요. 이런 거는 미리 구매 영수증을 사진으로 찍어가는 게 좋습니다. 혹시 대리 반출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같이 해외에 나간 친구나 지인한테 부탁해서 내가 해외에서 구매한 제품을 좀 가지고 나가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내가 해외에서 샤넬 가방을 하나 샀어요. 뭐 결제한 카드 내역에 이삼백만 원짜리가 아니고 뭐 천만 원이 넘는 제품을 샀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결제한 카드 내역이 세관에 넘어갔을 거잖아요. 그래서 좀 불안해요. 그래서 본인이 산 샤넬 가방을 친구한테 들고 나가달라 부탁을 한 거죠. 그리고 나는 빈손으로 나가는 거예요. 내가 걸릴 확률이 높으니까 지인에게 부탁을 하는 거죠. 이럴 경우라면 안 걸리고 넘어갈 수 있을까요? 걸릴 확률이 줄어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왜냐면 내가 쓴 카드 내역은 걸릴 수 있어요. 근데 내 짐의 엑스레이 검사에서는 뭐 물건이 없잖아요. 그리고 뭐 공항에 도착해서 수상한 행동을 한 것도 없어. 뭐 몸을 보니까 샤넬백도 없어. 그래서 문제가 없이 넘어가는구나, 안 걸리는구나 생각을 했는데, 세관에서는 이미 여행을 함께한 사람들을 그룹 형태로 파악하고 있어요. 뭐 가족은 말할 것도 없죠. 뭐 친구나 지인들도 비행기 좌석, 카드를 사용한 장소, 면세점 이용 시간, 예전에 함께 출국한 기록들, 이런 데이터들을 다 가지고 동행자라는 걸 특정할 수 있어요. 즉 나랑 내 친구가 공항에 도착하면 세트로 감시를 받게 되는 거예요. 내가 감시 대상자면 내 친구도 똑같이 감시 대상자가 되는 거죠. 친구는 해외에서 카드를 전혀 사용 안 했어요. 근데 내가 쓴 카드 내역 때문에 같이 감시를 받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결국 친구의 수화물도 철저하게 엑스레이 검사를 받고요. 만약에 친구가 가지고 나가다가 걸린 샤넬백은 대리반출로 인해서 가산세가 또 추가로 붙을 수도 있습니다. 뭐 이것도 절대 하면 안 되겠죠. 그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해외에서 구매한 뭐 명품 시계를 차고 있다고 해서 세관에서 잡거나 짐검사를 하자고 하지는 않습니다. 걸릴 확률은 사실 그리 높지 않아요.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캐리어 수화물 안에 명품 박스나 쇼핑백 등이 보이거나 해외에서 사용한 카드 내역이 많거나 공항에 도착해서 수상한 행동을 한다면 어김없이 세관의 감시 대상자가 될 수 있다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해외에서 명품을 수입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세관과는 늘 마주치게 돼요. 제가 수입한 모든 물건은 뭐 백 퍼센트 세관의 손을 거치게 되죠. 사실 저도 사업 초반에는 이 관세 부관세를 내는 게 좀 납득하기 어려웠어요. 근데 이건 납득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저처럼 해외에서 물건을 가져와 파는 사람들은 세금을 내지 않으면 사업을 진행할 수가 없어요. 세관에 세금을 납부하는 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점을 아셔야 되고요. 만약에 사업자라면 관세 부가세까지 제품의 원가라고 생각하시고 성실히 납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관에서 나를 지켜보고 있다. 백 명 중에 두세 명이 내가 될 수 있다. 그 점 항상 잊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자진신고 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즐겁게 다녀온 해외여행 잘 마무리하기 위해서라도 세금 신고 알아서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